냉동실에서 꺼낸 고기 한 덩이, 조금만 상온에 두면 금방 녹겠지 하고 두신 적 있죠? 그 한순간이 당신의 식탁을 보이지 않는 위험구역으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차갑던 고기가 녹기 시작하는 동안 표면 온도는 이미 4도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이 구간이 바로 Danger Zone으로 세균이 폭발적으로 번식하는 온도대입니다. CDC와 USDA는 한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상온 해동은 세균에게 자유를 주는 것과 같다. 불과 몇 시간 만에 고기 표면엔 수백만 마리의 살모넬라, 리스테리아 같은 병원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아직 모른 채 조금 더 녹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죠. 냉장 해동이 안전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냉장고 내부 온도 0에서 4도는 세균이 거의 움직이지 못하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하루쯤 시간을 들이면 고기 속까지 안전하게 녹으면서 육즙과 맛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심지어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냉장 해동된 고기는 다시 냉동해도 괜찮다. 그만큼 냉장 해동은 식품의 품질과 안전을 모두 지키는 최적의 방법인 겁니다. 반대로 상온에서 녹이는 순간 겉은 따뜻하고 속은 여전히 얼음 덩어리로 균에게는 최고의 놀이터가 됩니다. 따뜻한 물이나 햇빛 아래의 해동은 더 위험합니다. 국립과학재단과 내셔널 지오그래픽 모두 짧은 시간이라도 상온 노출은 식중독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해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냉동식품을 꺼냈다면 즉시 냉장고로, 그리고 하루쯤 여유를 주세요. 급할 땐 냉수 해동이나 전자레인지 해동을 써도 되지만 그 즉시 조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녹이면 되겠지 하는 안일함이 밤새 균이 자라는 무대를 만들어선 안 됩니다. 냉장 해동은 느림이 아니라 안전입니다. 식탁 위에 단 1도의 차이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냉장 해동으로 시작해보세요. 안전한 식탁이 곧 건강한 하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